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세계 경제 뉴스를 발췌 소개하고 제 의견을 곁들이는 세계 경제는 지금 Current Issues of Global Economy 편집자 정견만입니다. 네, 11월 둘째 주 세계 경제는 지금 Current Issues of Global Economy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토픽 두 건과 단신 네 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토픽은 10월 중 미국의 고용이 63만 8천 명 증가하고 실업률은 6.9%를 기록하였다는 CNBC 보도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중국 금융당국이 앤트그룹의 IPO를 돌연 보류시키고 핀테크 산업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다는 CNBC 보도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단신은 11월 8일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진전 상황입니다. 두 번째 단신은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각 국가별 주요 뉴스를 종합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단신은 미국 법무부가 불법 마약 거래 등과 관련된 비트코인 약 10억 불어치를 압수하였다는 소식입니다. 네 번째 단신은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의 주요 일정입니다. 네, 오늘의 토픽 U.S. Jobs Growth Slows in October as unemployment dips below 7%. CNBC 뉴스 보시죠. 미국의 10월중 고용이 63만 8천 명에 그쳤습니다. 최근 5개월 내에는 최저입니다. 이로써 총 취업자 수가 1억 4,980만 명이 되었고요. 고용률은 57.4%로 코로나 발발 이전인 2월보다 3.7%포인트 하락한 수준입니다. 실업률은 6.9%로 지난 5개월 연속 하락하였지만은 그러나 여전히 실직자 수가 1,110만 명에 이릅니다. 업종별로 보면은 여가 및 접대업종, 즉 호텔, 식당, 바 등의 취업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경제 봉쇄 조치 일부 완화 효과이죠. 한편 지난주에 실업수당 청구자 수는 87만 명으로서 꾸준히 감소 추세이긴 하지만은 팬데믹 이전에 20만 명 내에 비해서 여전히 매우 높습니다. 고용시장의 힘이 점점 빠지는 모습, steaming out 하는 모습이라고 표현하는군요. 네, 두 번째 뉴스, With Ant's IPO on hold, China calls for fintech regulation. CNBC 뉴스 보시죠.
상해증권거래소가 지난주 화요일 갑자기 앤트그룹의 IPO를 돌려 보류시켰습니다. 앤트그룹은 원래 목요일 5일 날 사상 최대 규모 350억 불 수준의 기업 공개를 예정하고 있었는데요. 상해증권거래소가 이를 보류한 이유를 핀테크 규제 환경의 변화 및 고위급 미팅이 있었다고 이렇게 말하는군요. 주 중반에는 이런 앤트그룹의 기업 공개 보류 이유에 대해서 모두들 의아했었는데 금요일 날 그 이유가 확실하게 나왔습니다. 뭐냐면 중국 금융당국이 핀테크 규제 필요성을 강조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중국 당국은 앤트그룹의 IPO 기업 공개는 보류시켰지만은 그러나 앤트그룹이 운영하는 알리페이 결제 시스템은 계속 운영을 하도록 허용하였습니다. 앤트그룹은 알리페이를 운영하면서 대형은행과 소금융기관 등과의 파트너십 관계를 통하여 기업 대출 및 개인 투자 업무도 병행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첫 번째 단신 11월 8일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신전 상황을 보면요.
그런데 중국 감독 당국은 핀테크의 선두주자인 앤트그룹에 대해서 일련의 조치를 쭉 취해왔었군요.
11월 8일 현재 4,924만 2,837명이 감염되어서 전주 대비 7.2% 증가했습니다.
10월 말 이후에 중국 은행보험감독위원회, 그리고 금융안정위원회, 중국 인민은행, 은행보험관리위원회, 증권관리위원회, 그리고 국가외환관리청까지 이렇게 다들 앤트그룹에 대해서 일련의 조치를 취했음을 이번 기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사망자 수는 124만 2,187명으로 전주 대비 4.2% 증가했습니다.
그러한 감독당국의 일련의 조치에 근거해서 상해증권거래소가 IPO를 보류하게 된 거죠. 중국 인민은행 등은 앤트그룹의 총괄 책임자인 잭 마와 그리고 에릭 징 회장 그리고 사이먼 후 대표 등을 소환해서 인터뷰를 하였다고 소식은 전하네요. 구체적인 핀테크 규제 방안으로는 온라인 대출 기준을 정하고 그리고 차입 한도 관련 규정을 현재 초안을 만들어서 발표하였다고 합니다. 중국 인민은행 부총재가 상해증권거래소의 IPO 보류 결정은 소비자 이해관계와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결정된 것이라고 해명하는군요.
그런데 이번 앤트그룹의 IPO 보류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잭마가 지난 10월 24일 감독당국을 호되게 비판한 데 대해서 감독당국이 괘씸죄를 적용했다는 이야기도 있었죠. 지난 10월 24일 잭마는 중국의 은행은 전당포 정신의 영업을 하고 있다. 그 현 금융산업은 구시대의 유물이다. 금융규제가 금융혁신을 저해하고 있다. 바젤 은행감독위원회는 노인클럽 등으로 감독당국들을 모두 비하하였죠. 중국과 같은 정부 주도 금융 시스템 하에서의 핀테크의 긍정적 역할이 있는데요. 중국의 경우 정부 주도 은행들이 국유기업에 대한 대출을 선호하고 사유기업이나 소기업은 표준 신용평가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은행 수신을 받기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유기업 및 소기업은 부외거래 섀도우 뱅킹에 의존하기도 하였었죠. 그래서 앤트그룹 등은 은행과 협조하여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소기업 여신을 많이 확대하였습니다. 중국에서의 핀테크의 긍정적인 측면이 되는 거죠. 핀테크와 연결된 상업은행의 소비자 여신 규모를 보면요. 6월 말 현재로 1조 4,300억 위엔에 달합니다. 핀테크 규제 강화와 관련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요. 우선 핀테크의 양면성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쪽은 새로운 금융 서비스, 금융혁신이라는 측면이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해관계 당사자의 이해가 상충하는, 따라서 금융 안정 리스크가 확대되는 측면이 있죠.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핀테크 수요자가 보면은 핀테크 상품의 수요자는 대부분 소기업이나 가계입니다. 금융약자들이죠. 대기업 등 제도금융 수혜자는 핀테크에 별로 영향을 받지 않죠. 따라서 바람직한 규제 방향은 새로운 금융상품 개발과 편의 제공에 대해서는 규제를 완화할 필요가 있고, 그러나 금융약자 보호를 위한 규제 강화는 불가피하다는 생각입니다. 아울러 핀테크 명목하에 섀도우 뱅킹 소지를 점검하고 차단할 필요가 있죠.
첫 번째 단신은 11월 8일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진전 상황입니다. 11월 8일 현재 확진자 수는 4,924만 2,837명으로 전주 대비 7.2%나 증가했습니다. 사망자 수는 124만 2,187명으로 4.2% 증가했습니다. 일주 사이에 7.2%나 증가하는 것은 대단한 거죠. 국가별로는 미국의 경우 증가세가 가속되고 있는데요. 지난 수목금 3일간 계속 10만 명을 초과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급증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지난 주말에는 특히 이탈리아가 갑자기 증가했습니다. 지난주에 콜롬비아와 이탈리아가 순위가 상승하였습니다. 두 번째 단신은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국가별 뉴스를 종합해 보았는데요. 미국의 경우 지난 금요일 1일 최고 12만 9천 명이 발병하였습니다. 신기록이죠. 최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3일째 매일 10만 명을 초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4일째 매일 1000명 이상씩 사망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나요? 두 번째 오스트레일리아를 보면요, 미국과 아주 대조적인데요. 10월 31일부터 11월 5일 한 주 동안에 7명이 발병하였을 뿐입니다. 발병이 감소한 요인으로는 조기에 국경을 봉쇄하였다는 점, 그리고 검사와 추적을 강화하였다는 점, 그리고 엄격한 이동 제한에 대해서 국민적인 호응이 있었다는 점, 그리고 스카트 모리슨 수상이 여야를 초월한 초당적 대응 조직을 운영하였다는 점을 거론하는군요. 네, 다음은 독일인데요. 독일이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목요일 하루 2만 명이 발병하였습니다. 일일 최고 기록이라고 하네요. 총 발병자 수가 그래도 다른 이웃 유럽에 비해서는 적죠. 59만 7,583명입니다. 사망자 수는 10,930명. 그런데 최근에 급증 추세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독일도 지난 월요일부터 4주간 부분 봉쇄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스웨덴에 관한 얘기인데요. 지금 스웨덴은 사실 이웃 노르딕 국가들에 대비해서 좀 소극적으로 자유스럽게 대응했죠. 그 결과 최근 감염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스테판 수상도 자가격리 조치에 들어갔군요.
세 번째 단신은 미국 법무부가 불법 마약 거래 등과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약 10억 불어치의 비트코인을 압수하였다는 소식입니다. 법무부 유사일에 최대 규모의 압수라고 하는데요. 그 압수 이유는 불법 마약 및 상품 거래 웹사이트인 실크로드와 연결된 암호화폐라는 것입니다. 실크로드는 2013년 적발될 당시에 세계 최대 마약 불법 거래 웹사이트였는데요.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하였죠. 2015년에 실크로드 창업주가 구속되고 그는 무기징역형을 받고 현재 복역 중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거래됐던 많은 비트코인이 행방불명이 되었죠. 그런데 이게 지난주에 미국 법무부가 압수를 성공하였던 것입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이 상당히 급하게 올랐는데요. 현재 15,000불 이상으로 연초 대비 거의 2배입니다. 2018년 1월 1일에 최고 가격이고요. 가격 급등 요인에 대해서는 통화량 급증에 의한 투기적 수요가 있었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있었으며 미국 대선에 혼전이 개입되었다, 이렇게 설명하는군요. 그런데 미국 국세청 내에는 가상화폐 추적팀이 있다고 하네요. 이 팀에서 실크로드의 거래 내역을 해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0만 명 이상의 매수자와 약 13,000건의 불법 거래 사실을 파악하였다고 하네요. 현재 실크로드 관련 비트코인이 약 10억 불어치 압수된 상태고요. 앞으로 추가 조사에 의해서 불법 거래 용도를 최종 확인하면은 영구적인 압수가 가능하다고 하는군요. 미국 국세청 내의 가상화폐 추적팀, 그야말로 뛰는 자 위의 나는 자라고 할 수 있겠군요. 네, 네 번째 단신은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일정이 되겠습니다. 주요 이슈를 보면요. 대통령 선거 결과 진전 상황, 그리고 현재 심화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진전 상황, 그리고 끝으로 지난주에 있었던 Federal Open Market Committee 결과와 관련해서 여러 Fed의 수장들이 발언을 하는 내용이 나오겠습니다. 참고로 수요일은 Veterans Day, 재향 군인의 날인데요. 국제시장은 문을 닫고 주식시장은 정상대로 운영한다고 하네요.
목요일에는 실업수당 청구자 수가 나오고 CPI 소매물가지수가 나오고 그리고 Fed의 파월 의장이 22 포럼에 참석해서 연설을 하는군요. 이날 오후 2시에는 연방 예산 집행 내용이 또 발표되네요. 네, 여러분 오늘도 제 Current Issues of Global Economy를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한 주도 즐겁고 보람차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